이게 무슨 돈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144만 원. 이거는요, 지금 서울 아파트 월세를 살 때 평균적으로 내는 돈입니다. 역대 최고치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더 무서운 숫자가 있습니다. 71.8%. 자, 이건 뭐냐면요, 지금 서울에서 아파트 말고 빌라, 다세대, 다가구, 오피스텔 이런 것처럼 비아파트라고 하죠. 여기 월세 비중이 71.8%, 즉 10건 중에 7건 이상이 월세라는 겁니다. 이 역시 역대 최고 수치입니다. 요즘 부동산 뉴스 보고 있으면 내 마음이 답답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현실이니까요. 여러분 주변에 보시면 요즘에 전셋집 구하느라 고생하시는 분 보신 적 있죠? 아니면 본인이 직접 전세 만기 앞두고 있는데 집주인이 갱신을 안 해준다고 하면 답답하죠. 발등에 불이 떨어진 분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아파트 전세 없으면 할 수 없이 그냥 빌라라도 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빌라 전세가 어떻게 됐을까요? 빌라는 지금 아파트보다 전세가 더 없습니다. 전세 사기 때문이죠. 수만 명이 보증금을 날리는 걸 직접 목격하니까 요즘 누가 빌라를 들어가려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지금 세입자분들은 빌라 전세 사는 걸 굉장히 꺼리잖아요. 이제는요, 빌라 집주인들도 전세 안 좋아합니다. 월세를 엄청나게 선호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서울 수도권에 있는 빌라 전세를 월세로 놓을 때 전월세 전환율이라고 하죠. 자, 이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5% 정도 됩니다. 5%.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내가 1억을 월세로 바꾸면 연 500만 원이죠. 굉장히 큰 돈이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집주인 입장에서 전세 보증금 3억을 받았어요. 그러면 요 돈을 은행에 넣어두면 요즘 금리 2%대 중후반, 많아야 3%예요. 그러면 3%면 연 900만 원이죠. 그런데 요 전세 보증금 3억을 월세로 놓는다고 하면 1,500만 원이에요. 5%니까. 한 600만 원 차이가 나죠. 3억 기준으로 했을 때도. 그래서 집주인들이 전세보다 월세를 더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세입자는 전세가 무섭죠. 전세 사기 때문에. 집주인도 전세가 손해예요. 차라리 월세 놓는 게 더 이익이죠. 양쪽 다 전세를 피하는데 전세 매물이 나올 리가 없겠죠. 결국 다들 어쩔 수 없이 월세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시장의 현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의 주거비는 어떻게 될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숫자부터 정확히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나온 데이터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2025년 1월부터 11월까지 서울의 비아파트, 아파트가 아닌 빌라, 다세대, 다가구, 오피스텔 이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71.8%, 즉 10건 중에 7건 이상이 월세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자, 이게 작년 같은 기간 66.3%였거든요. 이만큼 오른 거죠. 5.3%나 뛴 겁니다. 엄청난 속도로 월세 비중이 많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유형별로 보면요, 더 충격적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단독 다가구 이런 거 월세 비중 얼마나 될까요? 무려 81.3%입니다. 10건 중에 8건 이상이 월세예요. 오피스텔은 74.3%, 그리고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은 59.2%입니다. 자, 5년 전인 2020년 서울의 빌라, 다세대 연립 월세 비중이 29.5%였어요. 그런데 5년 만인 2025년에는 59.2%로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전세가 무섭도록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왜 이렇게 됐을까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파트 전세 지금 씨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요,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은요, 2023년 여기 보신 대로 약 3만 6천 건 정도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24,900건으로 약 30%가량 확 줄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원인이 있겠죠. 네, 정부가 11호 부동산 대책으로 서울 전역을 또 경기도 12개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집을 사면 반드시 실거주를 해야 돼요. 전세 낀 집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세가 사라지는 거죠. 기존에 전세 살던 세입자들도 집주인이 갱신을 안 해주면요, 나가야 하는데 나갈 데가 없습니다. 자, 원인 두 번째는요, 빌라 전세는 공포의 대상이 됐습니다. 2022년 말에 터진 빌라왕 사태 기억하시죠? 자, 얼마나 많이 터졌을까요? 정말 심각합니다. 최근 5년간 통계를 보면요, 무려 5만 건이 넘습니다. 500건도 아닌 5천 건도 아닌 5만 건이 넘습니다. 금액이 무려 11조가 넘어요. 정확히 11조 4,410억입니다. 그런데 이거 회수 얼마나 됐을까요? 네, 회수는 약 24%, 즉 76%는 회수가 안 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세입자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보증금 1, 2억 하잖아요. 그거 날리니 좀 아깝지만 매달 그냥 월세 내고 사는 게 더 낫겠다. 이게 지금 시장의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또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정부에서 크게 세 번의 부동산 정책을 냈습니다. 6.27 대책 기억하시죠? 정부가 집값을 잡겠다고 규제를 강한 건데 그게 엉뚱하게 전세 시장을 죽여버린 겁니다. 자, 올해 6.27 대책 갭투자, 그러니까 전세 끼고 사는 걸 원천 봉쇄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요, 6개월 내에 실입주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니 전세를 놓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전세 공급이 빠르게 사라지게 됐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요, 6.27 대책 이후 얼마나 월세가 많이 늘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대책 전 그리고 대책 후인 7월달 73.1%로 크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인 8월에는 74.6%. 정책 발표하고 나서 한 달 만에 시장이 완전히 뒤집힌 겁니다. 자, 그런데 6.27 대책은요, 요 11호 부동산 대책에 비하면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요 대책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더 강력했습니다. 서울 전역 그리고 경기도 12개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죠. 이제는요, 갭 투자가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그리고 전세대출 규제도 동시에 강화됐죠. 자, 이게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겁니다. 자, 집을 사고 싶은데 대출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러면 전세를 살아야 되죠. 그런데 지금 매물이 거의 없어요. 있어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빌라 전세로 들어가야 되는데 전세 사기 때문에 무섭잖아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 남은 선택지가 뭐죠? 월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세가 아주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진짜 무서운 건 아직 시작도 안 됐어요. 2026년 내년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부동산 R124 자료에 따르면요, 서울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2024년에는 약 42,700가구, 올해는 29,000가구. 자, 이게 여기서 이렇게 늘어가야 되는데 내년에는 10,000가구로 확 줍니다. 2028년 8,300가구, 빠르게 줄고 있죠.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새 아파트가 들어와야 전세 물량이 나오는데 그 파이프라인이 완전히 막히고 있다는 겁니다. 진짜 공급 절벽이 시작된 거예요. 자, 우리가 한 해 아파트를 어느 정도 공급해야 시장에 안정을 취할 수 있는지 대략 추산된 가구 수가 있는데요. 48,000 가구입니다. 2024년 이때도 부족했어요. 계속 부족하죠. 그래서 내년 이후 이렇게 입주 공백이 계속 이어질 경우 전세 시장 불안은 구조적으로 고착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파트 없으면 빌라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빌라 공급은요, 아파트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국토교통부 11월 주택통계에 따르면요, 비아파트 인허가 전년 대비 29.6%가 감소했어요. 착공은 21.6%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준공은 37.7% 감소했고요. 이 감소하는 폭은 점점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빌라도 공급 절벽이 시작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두 개의 시나리오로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규제가 계속 유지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네, 전세 매물은 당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전세값은 더 오르겠죠. 한국건설산업연구원 내년 전세값 상승률을요 4%로 봤습니다. 최소 4%. 자, 이것은요 2021년 전세 대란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전세를 못 구한 사람들이 이제 월세로 밀려나고 월세 수요가 몰리면서 월세값은 크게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면서 더 심각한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부에서 안 되겠다, 규제 완화하자. 자, 완화하게 되면 거래가 살아나면서 전세 매물이 조금씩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정부가 규제를 풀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집값 잡겠다는 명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시나리오든 단기간 내에 전세시장이 정상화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대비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상황들을 각 분야 전문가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권영선 신한은행 부동산 투자자문센터 팀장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로 전세 매물이 빠르게 줄면서 전세보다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다 라고 말을 했고요. 정책 영향으로 비아파트 수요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자, 두 번째 윤수민 NH농협은행 부동산 전문위원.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파트 전세가 없다 보니 비아파트로 눈을 돌리는 구조인데 빌라는 전세 사기 이후 월세 외엔 계약하면 안 되는 상품으로 인식되어 있어 월세화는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한 분 더 보겠습니다. 함영진 우리은행 부동산 리서치 랩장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연립 다세대 등도 공급 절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 비아파트 수요 증가와 공급 부족이 겹치면서 적어도 내년까지는 월세 상승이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결국 전문가분들의 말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죠? 본격적인 월세 시대가 개막된다는 겁니다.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즉 이제 내 집이 없다면 월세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50대 초반 직장인의 실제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요, 서울 강서구 아파트에 전세 3억 5천짜리 살고 있는데요. 이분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이제 만기가 한 4개월 정도 남았는데 집주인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나 들어가서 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박 씨는 지금 살고 있는 이 전셋집에서 나와야 했습니다. 쉽게 생각했죠. 그래, 뭐 여기 이 동네 다른 비슷한 조건 아파트 전세로 가면 되지. 박 씨는 이렇게 낙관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발품을 팔아보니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파트 전세를 알아봤는데 같은 동네 지금 본인이 살고 있는 30평대 아파트 전세가 5억이 훨씬 넘었습니다. 불과 2년 전에 전세 가격이 3억 5천이었는데 2년 만에 1억 5천 이상 올라간 겁니다. 대출을 알아봤지만 규제가 강화돼서 한도가 턱도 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지역 아파트 전세 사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냥 빌라라도 가자. 그랬더니 공인중개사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장님, 여기 지금 원하시는 빌라 전세 물건이 거의 없어요. 대신 월세로 사시는 건 어때요?
네, 박 씨는 속이 상했습니다. 내가 50 넘어서 월세살이를 한다고? 자존심은 상했지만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박 씨가 선택한 건 보증금 1억에 월세 80만 원 빌라를 선택했습니다. 매달 80만 원 고정 지출이 생기는 거죠. 박 씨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세 살 때는 그래도 보증금이 내 돈이잖아요. 2년 뒤에 돌려받으면 되는데 월세는 그냥 사라지는 돈이잖아요. 매달 80만 원씩 2년이면 거의 2천만 원인데 네, 이 생각하면 너무 아까워요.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 같습니까? 지금 서울 수도권에 수십만 가구가 이분과 같은 처지에 놓여 있을 겁니다. 전세 보증금으로 저축하고 그 돈 모아서 내 집 마련하던 그 사다리가 끊어지고 있는 겁니다. 전세와 달리 월세는 한번 나가면 네, 다시는 안 돌아옵니다. 자산이 아니라 소비죠. 이게 서민들의 자산 형성 기회를 빼앗고 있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요, 박씨 같은 50대, 60대 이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2030 젊은 청년들은 어떨까요? 처음 시작부터 월세부터 시작합니다. 주거 사다리 자체가 지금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크게 세 가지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울 비아파트 시장에서 전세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월세 비중이 무려 71.8%로 급등했습니다. 특히 단독 다가구는요, 81%가 넘어요. 빌라 전세는 사실상 두려운 상품이 되고 있고요. 두 번째, 아파트 전세 품귀 현상입니다. 정부 규제로 매물이 2년 사이에 30%나 급감했습니다. 지금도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내년 입주 물량도 60% 이상 줄었습니다. 진짜 공급 절벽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상황은요, 당분간 바뀌지 않을 겁니다. 전문가들은 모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으로 월세가 빠르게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 월세 가격도 크게 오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조적인 변화예요. 즉 월세가 뉴노멀이 되는 세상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 상황 그냥 넉넉히 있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당장 해야 될 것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전세 살고 계신 분들은요, 전세 만기 임대차 계약서 꺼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만기가 이제 한 6개월, 1년 정도 남았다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허그 전세 보증보험 가입 여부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전세 새로 들어가실 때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 있잖아요. 거기서 공시가격 대비 전세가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보험이 안 되는 물건은 가능하면 계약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전세로 사시는 분들 어쩔 수 없이 월세로 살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확률이 높아요, 현재로 봐서는. 자, 그래서 내가 전세에서 월세로 갈 때 전월세 전환율 약 5% 정도 했잖아요. 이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2년간 내가 월세로 낼 총 지출이 얼마인지 한번 미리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구조적인 변화예요. 미리 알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주거비를 줄일 수 있는지 실질적인 대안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규제는 투기꾼을 막으려 했지만 문이 닫힌 건 서민들의 전셋집이었다.